오늘은 서울 중심가에 위치해 있는 입주민 전용 헬스장을 갖춘 고급 빌라를 소개할게요. 근처 명동과 동대문 같은 주요 지역이 있어 접근성이 좋은 더블 역세권입니다. 세대별 창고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캠핑용품 등 계절짐이나 잔짐 등을 보관하기에 유용한 공간입니다. 번호인식 개별 잠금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대별 붙박이장과 여러 가전들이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편리한 일렬 주차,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합니다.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태리제 대형 주방입니다. 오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이탈리아 주방 가구 일 위 브랜드인 베네타 쿠치네로 시공된 이태리 주방입니다. 옵션으로 아일랜드 식탁, 인덕션, 전기 오븐, 냉장, 냉동고가 빌트인 되어 있는 풀옵션 주방입니다. 타일로 시공되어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거실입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어요. 안방입니다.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입니다. 방문 뒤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 구조예요. 양쪽으로 넉넉한 붙박이장이 설치된 드레스룸입니다. 부부 욕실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안쪽으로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어요. 오늘의 현장은 더블 역세권으로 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 진입 가능합니다. 서울 중심부의 사통팔달 요지로 강남으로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중간방입니다. 다용도실이 연결된 구조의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에 넓은 채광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호텔 느낌의 고급스러운 메인 욕실인데요. 무광 수전으로 더욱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체형 중문이 시공된 전실 보여드릴게요. 기역자 신발장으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안락한 느낌을 줍니다. 오늘의 고급 빌라는 매립 라인 조명 등이 시공되어 있고 깔끔한 마감이 인상적입니다. 남산과 남산골 공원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삼백육십오 일 그린 라이프를 보낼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입주민 전용 공간인 헬스장과 개인 창고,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감 시공된 오늘의 현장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한 고급 빌라를 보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